민주당 전당대회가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드라마 같은 일들이 펼쳐졌습니다. 몇 주 동안 후보직 사퇴 요구를 거부하다가 조 바이든 대통령이 결국 지난 21일이죠. 이 민주당 대선 후보직에서 사퇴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자, 갑작스런 이런 행보에 유권자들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. 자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자, 이 시간에 유정임 기자 모시고 좀 더 자세한 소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좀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죠? <laughs>
<laughs> 네, 그동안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. 저희도 좀 바쁘게 팔로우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,
전당대회가 8월 19일 정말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.
네, 네.
예, 혹시 이번 전당대회가 공개 전당대회가 될 가능성도 있을까요?
네, 시카고에서 열리잖아요. 그래서 지금 시카고 시 전 주민들이 지금 아주 네, 맞습니다.
그렇죠. 들썩들썩합니다. 네.
그래서 전당대회에 대한 기대도 사실 굉장히 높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러나 이번 전당대회 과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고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공개 전당대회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 또 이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민주당 전당대회가 8월 19일에 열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민주당이 새로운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결집이 되지 않을 경우에 이 역시 1968년 이후 처음으로 공개 전당대회가 열릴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.
네, 이 공개 전당대회라는 의미가 뭔가요?
네, 여러 후보가 등장할 수도 있잖아요. 바이든 대통령이 해리슨 부통령을 지지하고 있지만 또 어떤 후보가 나올지 현재 시점에서는 저희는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의원들이 자유롭게 누구에게 투표할지 결정할 수 있는 여러 후보가 등장할 경우가 있는데요. 특정 후보가 투표용지에 이름을 올리게 되면요. 최소 300명의 대의원 서명을 받아야 하고요. 한 주에서 50명을 초과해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3,900명의 서약 대의원들 사이에서 첫 번째 투표 라운드가 진행되는데요. 첫 번째 라운드에서 만약 과반수의 표를 얻는 후보가 없으면 추가 투표 라운드가 진행되죠. 네, 이 추가 투표 라운드에서 당 지도자와 선출직 공무원인 슈퍼 대의원 등도 투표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. 당 후보에 지명되려면 1976명의 대의원표를 확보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
네.
예. 자, 현재 바이든 대통령은 해리스 부통령을 지지한다고 밝히지 않았습니까?
네.
그런데 혹시 또 해리스를 제외한 또 다른 누가 등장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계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대항마가 있을까요?
네.
혹시 해리스 부통령, 네, 트럼프의 대항마로 어떻게 개인적인 소견을 여쭤보고 싶어요.
글쎄요. <laughs> 뭐 의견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,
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, 이런 상황에서 과연 하고 조금 의구심을 가지실 수는 있어요.
네, 네, 네.
네.
워낙 이번에 트럼프 전 대통령의 그 총격 사건 이후로 정말 네, 많은 분들이 이제 Great America equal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와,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 지지층들의 결집이 더 강해진 거는 사실입니다.
총격 사건, 네. 충격이 컸죠. 네. 네. 그렇습니다.
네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민주당 이제 해리슨 부통령 외에 또 대항마로 어떤 인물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요.
네.
우선은 민주당 소속의 미시간 주지사 후보입니다. 그레첸 휘트머 미시간 주지사가 후보로 지금 거론됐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물러나더라도 출마를 고려하지 않겠다고 이미 의사를 밝힌 바는 있습니다. 하지만 또 이 또한 어떻게 뒤집어질지 제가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민주당 내에서 드라마틱한 일들이 지금 또 계속 일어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보고 있어요.
네.
네.
그런데 왜 이렇게 미셸 오바마 이름이 거론되는 걸까요?
계속 네, 또 거론되고 있죠. 네.
예.
모르겠지만 아마 이제 미셸 오바마 정도 돼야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신 것 같아요.
네, 물론 다양한 <laughs> 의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
네, 네. 있습니다.
네.
미시간 주지사 후보 외에도요, 지금 현재 선택지로는요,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거론되고 있고요.
네.
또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요, 피트 부티지지 교통부 장관 역시 네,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
네. 글쎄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익숙한 인물도 있을 거고 좀 생소한 인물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네.
네,
또 어떤 일이 글쎄요. 남은 시간 동안 있게 될지 정말 좀 흥미진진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.
네, 네.
네, 좀 더 업데이트된 소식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느 정당이나 그 정책 보면은 진짜 제가 크리스찬으로 볼 때 biblical한 거 있고 반성서적인 거 있고 다 이렇게 섞여 있는데요. 그냥 제 관심이 소수민족이라든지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제가 투표할 때는 거기에 좀 포커스해서 어느 정당의 정책이 더 소수민족이나 사회적 약자의 편에서 그래도 생각하려고 접근하려고 노력하는가, 그게 아마 결정하는 기준 될 것 같습니다.
한마디로 말하면 되게 흥미진진한 것 같아요.
음,
그전과는 다르게 어쨌든 양쪽에 민주당과 공화당의 지금 이렇게 그 대선을 앞두고 벌어지는 일들이 되게 좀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뭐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
음, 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셨어요, 혹시? 바이든 대통령의 사태도 그렇고 트럼프 저격 사건은 누구나 예상하지 못했잖아요.
그렇죠.
네, 충격적인.
예. 당연히 아마도 이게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 저격 사건 이후로 바이든도 사퇴를 결정하지 않았을까? 이제 그게 아마 주변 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일이 아닐까. 그것도 처음부터 예정돼 있었던 일은 아닐 테고 이렇게 되어져 가는 이런 것들이 더 흥미진진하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.
네, 결과는 혹시 예측되세요?
아니요, 그건 저도 정말, 정말 모르겠어요. <laughs>
Please go vote. It's important we have your vote. Know where your polling place is. Call early to make sure you can get in and vote.